네, 지금 보시는 거는 허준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간에 최적화되어 있는 정말 간의 명약이고 요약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철 인진쑥을 보고 계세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씨앗이 익어가는 모습, 그 다음에 씨앗이 지금 한창 달려있는 모습 이렇게 보시고 계시는데 사이에 잎이 색깔이 다른 이게 보이시죠? 여기에도 여기가 몽글몽글 이렇게 많이 바뀌어 있어요. 면인진처럼 봄에 나오면 면인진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가을에서 겨울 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추운 겨울을 이겨나기 위해서 이렇게 반질반질했던 그 쑥의 모습에서 겨울에 이 솜을 뽀송뽀송 뒤집어 쓴 듯한 이 모양새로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변해 간다 그러면은 오글오글오글 몽글몽글몽글 최대한 바람에 추위에 노출 안 되게끔 몸을 웅크리는 그런 자세로 지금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 가을의 인진쑥의 모습, 가을의 인진쑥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씨앗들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죠. 여름에 그 무성했던 잎들은 거의 다 이제 사라져 가고 씨앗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모습을 보고, 그 다음에 지금 벌써 찬바람이 분다고 이렇게 성질 급한 사람은, 아예 성질 급한 녀석들은 겨울 옷을 입었습니다. 인진쑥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 쓴맛이라고 생각을 하죠. 아우, 인진쑥 되게 써라고 얘기를 하실 분들이 아마 과반수 이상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건데, 이 사철 인진쑥 허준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간의 요약, 명약이라고 얘기하는 이 사철쑥 인진쑥은 절대로 쓴맛이 나지를 않습니다. 밋밋한 풀맛이 나요. 풀맛보다도 더 밋밋한 그런 맛이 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알고 계시는 쓴맛이 나는 인진쑥은 더위지기 인진쑥. 더위지기 인진쑥은 성질이 따뜻한 녀석들이고요. 얘는 사철쑥은 성질이 냉해가지고 황달이라 그러면은 간에 열이 나는 거, 화병, 간에 열이 올라가는 그런 증세잖아요. 염증이 생긴다는 거는 간염이나 염증이 생기면 우리 어떻게 돼요? 그 주위가 따뜻하게 온도가 올라가죠. 요거는 성질이 서늘한 성질이라서 그 염증 제거에 굉장히 탁월한 도움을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서늘한 성질이기 때문에 치료에 아주 아주 적합한 그런 약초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원래는 씨앗을 좀 받아볼까 싶은데 여기 제가 또 언제 올지, 아니면은 씨앗을 못 받으면 여기 그대로 방치돼서 내년에 많은 인진쑥이 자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짧게 한번 찍어 봅니다.